여행 가실 때 가장 큰 부담이 되는 항공권을 이제는 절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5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항공사에서도 절대 광고하지 않는 영업 비밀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항공권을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시기, 요일별 가격 차이, 검색 방법의 비밀, 황금 시즌인 홀수달의 비밀, 그리고 땡처리 항공권 찾는 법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저만 믿고 해보시면 항공권 가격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항공권은 언제 사는 것이 가장 저렴할까요? 여러분, 항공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출발 6주 전이라는 마법의 시간입니다. 항공권은 미리 살수록 저렴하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미리인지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항공권은 보통 361일 전부터 판매를 시작합니다. 1년 전부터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1년 전에 사나 3개월 전에 사나 가격 차이가 거의 없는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점이 바로 출발 6주 전입니다. 한 달 반 정도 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8월 15일 광복절에 여행을 가신다면 7월 초에 항공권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이 시기를 넘어가면 항공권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해드린 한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도 가시려고 출발 일주일 전에 항공권을 검색하셨는데 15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6주 전에 미리 예약하셨다면 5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똑같은 비행기인데 10만 원 차이가 난 것입니다. 두 번째, 요일에 따라 항공권 가격이 다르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것도 항공사들이 절대 광고하지 않는 비밀입니다. 일주일 중에서 항공권이 가장 저렴한 요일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화요일입니다. 왜 화요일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말이나 금요일에 출발해서 월요일에 돌아오는 일정을 선호합니다. 그러다 보니 화요일은 상대적으로 수요가 적어서 항공사들이 가격을 낮추는 것입니다. 실제로 같은 노선, 같은 항공사인데도 토요일 출발은 80만원, 화요일 출발은 55만원인 경우가 흔합니다. 25만원 차이입니다. 부부가 함께 가신다면 50만원을 아끼는 것입니다. 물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화요일 출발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하신 어르신들이나 시간이 자유로우신 분들이라면 화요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발 6주 전 화요일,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맞추시면 최저가로 항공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터넷으로 항공권을 검색할 때 절대 속지 마십시오. 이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시는 사실인데 항공권 검색 사이트에는 교묘한 장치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네이버나 스카이스캐너 같은 곳에서 항공권을 검색하시면 가격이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있다가 다시 검색하면 가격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150만 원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155만 원으로 바뀌어 있는 것입니다. 혹시 누가 사버린 건가 싶어서 급하게 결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150만 원짜리 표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른 컴퓨터로 검색하면 여전히 150만 원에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항공권 사이트들은 여러분의 검색 기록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같은 노선을 여러 번 검색하면 이 사람이 항공권을 꼭 사야 하는 사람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조금씩 올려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빨리 사야겠다는 조급한 마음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컴퓨터로 검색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먼저 누르시고 그 상태에서 Shift 키도 함께 누릅니다. 두 개를 동시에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Delete 키, 즉 지우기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에 검색 데이터를 지우는 창이 뜹니다. 거기서 쿠키 및 기타 사이트 데이터라는 항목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지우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검색했던 기록이 모두 사라집니다. 이제 다시 항공권을 검색하시면 처음 검색하는 것처럼 최저가가 나옵니다. 이것도 번거로우시다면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컴퓨터 자판에 컨트롤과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번에는 알파벳 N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크릿 모드, 즉 보안 모드로 인터넷 창이 열립니다. 이 모드에서는 검색 기록이 전혀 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공권 사이트에서도 여러분이 검색했다는 기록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가격을 올려서 보여줄 수도 없습니다. 항상 최저가로 검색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검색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 앱을 열고 설정 메뉴로 들어가시면 시크릿 탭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것을 켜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이것은 정말 아무도 모르는 황금 시즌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1년 중에서 항공권을 예약하기에 가장 좋은 달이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바로 3월, 6월, 9월, 11월입니다. 이 네 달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이 달들이 특별할까요? 항공업계에는 비수기와 성수기가 있습니다. 여름휴가 시즌인 7월과 8월, 겨울방학 시즌인 12월과 1월, 봄 휴가철인 4월과 5월은 사람들이 많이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항공권 가격이 비쌉니다. 그런데 3월, 6월, 9월, 11월은 어떨까요? 이달들은 큰 휴가 시즌 바로 앞이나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사들이 승객을 끌어모으기 위해 특별 할인을 많이 합니다.
마치 백화점에서 시즌 세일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3월은 봄 휴가철인 4월과 5월 바로 전입니다. 6월은 여름 성수기인 7월과 8월 바로 전이고요. 9월은 여름 성수기가 끝나고 사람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기입니다. 11월은 겨울방학 시즌인 12월 바로 전입니다. 항공사들은 이 시기에 빈 좌석을 채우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항공권을 판매합니다. 심지어 프로모션 행사도 많이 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60대 부부 고객님이 계셨습니다. 유럽 여행을 가고 싶으신데 8월에 가면 부부 항공권이 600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9월로 날짜를 바꿔서 검색해드렸더니 같은 노선이 350만 원에 나왔습니다. 250만 원 차이입니다. 똑같은 비행기, 똑같은 서비스인데 날짜만 한 달 미뤘을 뿐인데 말입니다. 다섯 번째, 땡처리 항공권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항공사들은 비행기 좌석이 비어있으면 손해입니다. 빈 좌석으로 날리느니 싸게라도 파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출발이 임박한 항공권을 파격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을 땡처리 항공권이라고 부릅니다. 인터넷에서 하나투어 땡처리 항공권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하나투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땡처리 항공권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시면 엄청나게 저렴한 항공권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제주항공으로 사이판 가는 항공권이 있습니다. 원래 제주항공 홈페이지에서 검색하면 57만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땡처리 항공권으로 나온 것은 19만원입니다. 거의 3분의 1 가격입니다. 똑같은 비행기, 똑같은 좌석인데 38만원을 아끼는 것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날짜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항공사가 정해놓은 날짜에 맞춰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자유로우신 분들, 특히 은퇴하신 어르신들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한 어르신께서 손주들 데리고 오키나와 가시려고 하셨는데 정상 가격으로는 가족 5명이 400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땡처리 항공권을 활용하셨더니 150만 원에 다녀오셨습니다. 250만 원을 아끼신 것입니다. 그 돈으로 현지에서 훨씬 좋은 호텔에 묵으시고 맛있는 음식도 실컷 드셨다고 하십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항공권은 출발 6주 전에 예약하세요. 한 달 반 정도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째, 가능하시다면 화요일에 출발하는 항공권을 선택하세요. 주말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셋째, 항공권 검색할 때는 반드시 프라이빗 모드를 사용하세요. 컨트롤 버튼, 시프트 버튼 그리고 영어 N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넷째, 3월, 6월, 9월, 11월 이 네 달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각 달의 첫째 주나 마지막 주를 선택하십시오. 다섯째, 시간이 자유로우시다면 땡처리 항공권을 활용하세요. 하나투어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항공권을 절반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비행기를 타는데 왜 두 배 가격을 내시겠습니까? 아끼신 돈으로 여행지에서 더 좋은 추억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행은 이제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만 똑똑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십니다. 주변에 여행 계획 세우시는 친구분들이 계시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잘못된 방법으로 비싼 항공권 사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합리적인 가격에 즐거운 여행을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